16기 영숙, 상철 저격. 손바닥으로 하늘이 가려질 리가. 나는 솔로 16기 영숙이 의미심장한 글을 게재했다. 27일 나솔 16기 영숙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능력을 숨길 수 있는 것은 대단한 능력이다. 라로슈푸코, 1613, 1680, 프랑스 사상가라는 내용의 명언을 게재했다. 이어 능력 보여주세요. 능력 나만 할 수 있어요. 라며 손바닥으로 하늘이 가려질 리가 라고 적었다. 그러면서 우리 얼라들, 주말 따뜻하고 평온하게 잘 보내기라며 팬들을 향한 인사를 덧붙였다. 앞서 영숙은 상철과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 내용을 일부 공개했다. 그가 공개한 카톡 메시지에 따르면 상철은 영숙에게 샤워할 때 벗고 했어. 잘 때랑 샤워할 때 너랑 키스 딱 하고 합궁하는 상상 야한 생각 든다 등의 음란성 메시지를 보냈다. 이후 상철은 색드립은 대부분 짜깁기라고 해명했으며 서로 좋아하는 성인 남녀 간의 이성관계에서 진한 대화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을 밝혔다. 또한 상철은 저는 16기 영숙, 영철, 돌싱글즈 변혜진 씨를 허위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이라는 죄목으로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려고 합니다라며 고소를 예고해 파장이 일었다.